여러분, 보험 가입을 하거나 리모델링을 하면서 제안서 많이들 받아보셨죠? 제안서에 자주 등장하는 일에서 오 종 수술비 특약, 이름만 들어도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이 특약의 중요성을 모르면 생각보다 큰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일에서 오 종 수술비가 과연 무엇인지, 왜 보험 전문가들이 이 특약을 계속 추천하는지 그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려고 합니다. 일에서 오 종 수술비는 단순한 보험금이 아닙니다. 수술 부위와 종류에 따라 보험금이 달라지고 보험사마다 보장 범위 역시 천차만별이죠. 여기에 관혈과 비관혈 수술의 차이까지 알아야 제대로 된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내용이 꽤 복잡해서 모르고 지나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정한 보험에서 준비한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놓치면 후회할, 알면 꿀팁 가득한 일에서 오 종 수술비의 진짜 의미와 가장 많이 받는 수술 사례들까지 꼼꼼히 알려드릴게요. 모르면 손해, 꼭 알아야 할 일에서 오 종 수술비의 모든 진실과 꿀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 공정하고 정확하게 보험 내용을 전달해드리는 팔 년차 보험 전문가, 여러분의 든든한 보험 친구, 공정한 보험의 대표 한혜정입니다. 오늘은 일에서 오 종 수술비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미 이 내용을 익히 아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게 도대체 뭐지? 하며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안서를 받아보면 일에서 오 종 수술비 특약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설계사들이 이 수술비 특약을 권장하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제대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일에서 오 종 수술비가 정확히 무엇인지, 약관에서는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특약이 가지는 의미까지 하나씩 알아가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핵심 포인트를 먼저 정리해 드릴게요. 이 포인트들을 중심으로 설명을 듣는다면 훨씬 이해하기 수월하실 거예요. 일에서 오 종 수술비는 수술 부위와 종류에 따라 보험금의 지급 여부와 금액이 결정됩니다. 하지만 모든 수술이 다 이 보장에 포함되는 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어떤 수술은 보험사에서 보장하지만 또 어떤 수술은 보장하지 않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일에서 오 종 수술비가 질병과 상해로 나뉘긴 하지만 약관은 따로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즉 일에서 오 종 수술비 약관, 상해 일에서 오 종 수술비 약관이 각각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의 일에서 오 종 약관 안에서 원인이 질병이면 질병 일에서 오 종으로, 원인이 상해이면 상해 일에서 오 종으로 적용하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다소 어려운 관혈, 비관혈 수술이라는 용어가 등장하는데 이 부분도 뒤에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 걱정 마세요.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건 보험사마다 보장 범위가 조금씩 다르다는 점입니다. 즉, 같은 일에서 오 종 수술비라도 어떤 수술들이 보장 범위에 포함되는지는 달라서 이 점을 잘 알고 가입 여부를 판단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 핵심 포인트들을 바탕으로 일에서 오 종 수술비에 대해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복잡해 보일 수 있는 약관 내용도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 테니 편하게 시청해 주세요. 일에서 오 종 수술비 분류표를 보면 수술 부위가 피부인지 근골격계인지 특정 장기인지에 따라 일 종부터 오 종까지 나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해를 돕기 위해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대표 수술 사례 몇 가지를 예로 들어 일에서 오 종 구분 방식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살펴볼 분류는 피부와 유방 부위의 수술입니다. 이 카테고리에서 특히 눈에 띄는 항목 중 하나가 바로 기타 유방 수술인데요. 분류표를 보면 이 항목이 일 종으로 표시되어 있어서 해당 수술을 하면 일 종 수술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입한 보험에서 일 종 수술비가 이십만 원, 이 종은 오십만 원, 삼 종 백만 원, 사 종 오백만 원, 오 종 천만 원이라면 기타 유방수술은 일 종에 해당하므로 이십만 원을 지급받는 구조인 거죠. 그렇다면 기타 유방수술에는 어떤 수술들이 포함될까요? 대표적으로 맘모톰 수술이 이 범주에 포함됩니다. 이번에는 근골 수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골이라는 단어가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데 여기서 근은 근육을, 골은 뼈를 의미합니다. 즉 근육이나 뼈와 관련된 다양한 수술을 했을 때 몇 종 수술에 해당하는지 분류해 놓은 카테고리라고 보면 됩니다. 칠 번 항목을 예로 들자면 비골 수술, 즉 코뼈 수술을 말하는데 해당 상품의 약관에서는 이 수술이 일 종으로 분류되어 있죠. 다만 아래쪽에 별도의 단서 조항에서 비중격 만곡증 수술은 보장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관혈이라는 용어가 등장하는데요. 예를 들어 팔 번 항목인 상악골, 하악골, 악관절 관련 수술에는 관혈 수술이라는 표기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맹장 수술을 예로 말씀드리면 맹장 수술을 하려면 우선 배를 절개하게 되죠. 이 절개를 통해 복부 내부 장기가 드러나고 그 안에서 맹장을 찾아서 제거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처럼 직접 절개를 해서 장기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며 수술하는 방식을 바로 관혈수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렇다면 비관혈 수술은 무엇일까요? 맹장 수술의 예를 다시 한번 들어보면 배를 절개하지 않고 내시경처럼 식도 등을 통해 관을 삽입해 맹장 부위만 절제한 후 같은 경로로 꺼내는 방법이 바로 비관혈 수술입니다. 즉, 직접 절개해서 눈으로 확인하며 수술하는 방식을 관혈 수술이라 하고, 절개하지 않고 다른 경로를 통해 수술하는 방법을 비관혈 수술이라고 부르는 거죠. 하지만 이 두 수술 방식의 경계가 분명하지 않은 경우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관혈과 비관혈 수술 구분은 약관상의 개념일 뿐이며 실제 의료 현장에서 최근 비관혈 수술이 점점 더 많이 시행되는 추세입니다. 예를 들어 팔 번 항목에 해당하는 상악골, 즉 위턱뼈 수술은 관혈 방식으로 진행되어야만 이종 수술비가 지급됩니다. 만약 비관혈 수술로 진행했다면 이종 수술비 대상이 아니게 되죠. 하지만 비관혈 수술이 전부 보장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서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일에서 오 종 수술비가 관혈과 비관혈 수술을 구분하여 보장한다는 사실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호흡기계와 흉부수술 항목에는 십칠 번으로 편도 및 아데노이드 절제 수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수술은 어린이들이 성장 과정에서 종종 받는 수술인데요. 약관상의 일 종 수술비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가입한 보험의 일 종 수술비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순환기계와 비장수술은 말 그대로 혈액의 흐름과 관련된 장기나 혈관 계통에 대한 수술을 의미합니다. 약관상으로는 이십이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의 항목이 이에 해당하는데 그 중에서 우리에게 비교적 익숙한 항목은 이십삼 번 하지정맥류, 근본수술 및 손가락, 발가락, 혈관 관혈수술입니다. 하지정맥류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신 질환이죠. 약관상 일종 수술비로 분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십팔 번 항목에는 부정맥 환자에게 심장 박동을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인공심박 조율기 이식수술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수술은 삼 종 수술비 지급 대상입니다. 소화기계 수술은 장기와 부위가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실제 보험 청구 사례도 많습니다. 약관을 살펴보면 해당 항목이 상당히 많은 편임을 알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삼십육 번 항목인 담낭, 담도 관혈 수술은 담낭염 등의 염증으로 쓸개를 절제하는 경우를 뜻합니다.
이 수술은 약관상 개복술, 즉 복부를 절개하는 수술을 동반할 때만 삼 종 수술비가 지급되는 반면 비관혈 수술 방식인 복강경 등으로 담낭 절제술을 시행했다면 해당 수술의 종류 분류가 달라지게 됩니다. 또 사십일 번 충수절제술, 즉 맹장수술은 이종 수술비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사십사 번 항목인 치루, 탈항, 치핵 근본 수술은 근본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수술에 한해 인정되며 이 경우 일종 수술비를 받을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쉽게 말해 흔히 치질 근본 수술도 이 범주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비뇨기계와 생식기계 수술 항목을 보면 사십칠 번 항목인 방광류 요실금 교정수술은 일종 수술비 지급 대상에 해당합니다. 즉 요실금과 관련된 수술을 받으면 일종 수술비를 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또한 오십사 번 항목인 제왕절개 만출술도 일종 수술비에 포함되어 있으므로 출산할 때 제왕절개로 분만을 하게 되면 약관 기준에 따라 일종 수술비가 지급됩니다. 내분비기계, 신경계, 그리고 시각기 수술 항목을 살펴보면 특히 눈에 띄는 항목 중 하나가 육십삼 번 안검하수 수술입니다. 이는 눈꺼풀이 처져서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 해당하며 일종 수술비 지급 대상입니다. 또 시각기 수술 항목 중에는 칠십일 번 백내장 수정체 관혈 수술이 있는데 이 수술은 관혈 방식으로 진행되었을 때에만 일종 수술비에 포함되며 흔히 알려진 백내장 수술이 바로 이에 해당합니다. 청각기 수술과 상기 이외의 수술 항목으로 넘어가 보면 일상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치료 중 하나인 체외 충격파 쇄석술이 일종 수술비 지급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팔십팔 번 항목이 매우 중요해지는데요. 앞서 관혈과 비관혈 수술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중간중간 관혈 수술에 관한 내용이 나왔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그렇다면 비관혈 수술은 일에서 오 종 수술비 보장 대상이 아닌가? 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비관혈 수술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팔십팔 번 항목인데요. 여기에는 내시경을 이용한 수술, 카테터 삽입, 고주파 전극을 이용한 경피적 수술이 포함됩니다. 경피적이라는 말은 피부를 통과해 무언가 들어간다는 뜻인데 이런 수술 방식들이 비관혈 수술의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약관에는 이 경우 이렇게 보장합니다 라는 식으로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죠. 예를 들어 뇌나 심장 부위를 내시경, 카테터, 고주파 전극으로 수술하면 삼 종 수술비가 지급되고 후두, 흉부장기, 복부장기, 척추, 사지관절 등의 비관혈 내시경이나 카테타를 사용할 경우 이 종, 비뇨기, 생식기, 손가락, 발가락에 내시경, 카테타, 고주파 전극을 이용하면 일 종 수술비가 지급됩니다. 즉, 관혈수술은 앞서 설명한 대로 각 부위별로 분류되어 있고 비관혈수술 역시 부위에 따라 일 종부터 삼 종까지 구분되어 보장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이 생길 수 있죠. 요즘은 암 수술도 비관혈 방식으로 많이 진행하는데 이런 경우도 일에서 오 종 수술비에 포함되나요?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암 수술의 경우 수술 방식과 부위에 따라 약관상 삼 종 또는 오 종 수술비로 구분되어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 수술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조금 어려워하는 방사선 치료도 포함되는데요. 약관을 살펴보면 악성 신생물 근치 방사선 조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는 악성 종양을 없애기 위해 방사선을 조사하는 치료로 이 경우 삼 종 수술비가 지급되고 감마나이프 같은 첨단 방사선 치료도 마찬가지로 삼 종 수술비 분류에 포함되어 보장이 가능합니다. 이제까지 들으신 내용을 바탕으로 보면 일에서 오 종 수술비가 얼마나 폭넓은 범위의 수술과 치료를 포괄하는지 감이 오실 텐데요. 작게는 제왕절개나 치핵수술 같은 비교적 흔한 수술부터 크게는 암, 뇌, 심장 같은 중요한 수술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수술 규모가 작으면 소액의 보험금을, 큰 수술일수록 그에 맞는 고액의 수술비가 지급되는 구조인 거죠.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점은 있습니다. 바로 공정한 보험에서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특정 보험사의 약관을 기준으로 한 것이며 보험사마다 보장 범위와 세부 조건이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첫 번째 예로 비중격 만곡증 수술을 들어보겠습니다. 코뼈 수술 자체는 약관상 보장되는 항목에 포함되어 있지만 그 수술 사유가 비중격만곡증일 경우에는 일부 보험사에서 보장 대상에서 제외한다는 점을 명시하고 있는데요. 즉 같은 코뼈 수술이라고 해도 원인이 비중격만곡증이면 보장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인 거죠. 반대로 어떤 보험사는 이 경우에도 보장을 해주는 곳이 있으니 가입 전에 반드시 약관을 꼼꼼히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치핵과 치료수술에 대해 살펴보면 과거에는 이 수술들이 일에서 오 종 수술비 보장 범위에 포함되지 않아 보험금을 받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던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최근 들어 보장 범위를 넓힌 상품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대부분의 보험사에서 치핵과 치료수술을 보장하는 추세입니다. 물론 아직까지 일부 보험사는 이 수술을 보장 대상에서 제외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 보장하는 보험사가 훨씬 많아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제왕절개 수술은 약관상 일 종으로 분류되어 있지만 실제 보장 여부는 보험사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보험사는 이를 보장해주는 반면 다른 보험사에서는 제외하는 경우도 있으니 가입 전 꼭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요실금 수술 역시 상황이 비슷한데요. 대략 절반 정도의 보험사는 보장을 해주고 있지만 나머지 절반은 보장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안검하수 수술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특히 안검 내반증이 원인인 경우 일에서 오 종 수술비 보장 여부가 보험사마다 다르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즉, 안검 내반증으로 인한 안검하수 수술을 받을 때 어떤 보험사는 일에서 오 종 수술비 특약으로 보장이 가능하지만 다른 보험사는 보장 대상에서 제외하기도 합니다. 최근 실손보험 변화 추세를 보면 이런 차이가 더 명확해지고 있어요. 과거에는 수술비 특약이 없어도 실손보험 청구로 대부분 충당이 가능했기에 부담이 적었는데 요즘 오 세대 실손보험 도입이 논의되면서 특히 비급여 수술에 대한 본인 부담금이 커질 가능성이 높아졌죠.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실손보험으로 수술비를 충분히 커버하기 어려워질 가능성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일에서 오 종 수술비를 보험료 부담이 크지 않다면 꼭 함께 준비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예전에는 진단비 중심의 설계를 선호했고 수술비는 실손으로 보완하려 했지만 최근 이런 변화를 경험하고 나서는 제 보험에도 일에서 오 종 수술비 특약을 꼭 추가해야겠다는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보험을 새로 가입하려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기존 보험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수술비 특약만 따로 가입하고 싶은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 경우에는 오른쪽 상단 연락처나 댓글 상단에 고정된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거나 댓글 편하게 달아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공정한 보험에서는 불필요한 보험에 대한 부담은 줄이고 최소한의 보험으로 최대의 든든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삼십여 개 이상의 생명보험, 손해보험 여러 회사들을 객관적인 통계자료를 통해 분석해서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춘 합리적인 비교 설계 및 약관 분석을 통해 고객님들께 최상의 도움을 드리고 있고, 현재 고객님들께서 가지고 있는 보험에 대한 조언 및 전반적인 관리까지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